네, 안녕하십니까. 스보뱅TV의 변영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먼저 시작하기 전에 어떤 법인 대표 그리고 개인 사업자 대표 아니시면 굳이 시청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중에서도 안전관리자를 갖다가 선임을 갖다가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그런 제조업체, 그리고 임업, 그리고 하수처리업 대표님들은 꼭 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정보입니다. 왜냐하면 미이행 시 과태료가 작게는 300에서 많게는 몇천만 원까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근로자 유형이 지금 다양하게 있죠. 뭐 사무직 근로자가 있고요. 특히 생산직에 있는 거기서 근무를 갖다가 하는 그런 환경에서 근무를 갖다가 하는 근로자 같은 경우는 산업안전보건법에 대한 부분의 전면 개정 부분을 갖다가 좀 들어보셨을 겁니다. 즉 2020년 1월 16일 이후에 전면 개정된 산업안전보건법이 28년 만에 개정이 돼서 계도기간을 갖다가 지금 시행을 갖다 하고 있습니다. 즉 생명과 건강은 그 어떤 가치보다도 우선시 되어야 한다라는 이런 내용은 어떤 대상자를 갖다가 대상으로 해서 나오는 말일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네, 여기에 대한 답은 맞습니다. 근로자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이 전면적으로 개정을 해서 시행이 되기 위한 그 전에 여러 가지 일이 좀 많았었죠. 그 중에서 가장 좀 화두가 됐던 부분이 두 가지 지금 사고가 있었는데요. 여러분 기억나실 겁니다. 2016년 지하철 2호선 구의역 스크린도어 사고, 많이 안타까운 사고였는데요. 이 계기로 갖다 해서 뭐 여러 가지 단체들 통해서 어떤 모임이나 그리고 항의 집회 같은 게 많이 나왔던 게 현실이었고, 그 사고를 갖다 당했던 그 지역의 그 지하철 그 문에 포스트잇으로 추모를 갖다 했던 모습을 갖다가 매스컴을 통해서 많이 봤을 겁니다. 두 번째는 2018년 태안 그 화력발전소 컨베이어 벨트에 끼어서 돌아가신 우리 노동자분이 계신데요. 네, 그때도 좀 여러 가지 부분에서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만약 이런 근로자가 우리 가족이었다면 어떤 상황이 됐을까요? 상상하기조차도 좀 힘들 겁니다.
산업안전보건법의 기본적인 목적은 여러 가지 이런 기타 등등의 어떤 분위기가 조성이 돼서 전면 개정이 되었던 겁니다. 즉 산업안전보건법의 목적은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산업안전 및 보건에 관한 기준을 갖다 확립을 하고 그 책임에 대한 소재를 명확하게 해서 산업재해를 갖다가 예방하는 게 목적이고요. 그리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갖다 조성함으로써 노무를 제공하는 자, 즉 근로자의 안전 및 보건을 유지, 증진함을 갖다 목적으로 한다. 이게 산업안전보건법의 목적입니다. 사업을 갖다가 운영하시는 사업체 대표님들은 정부기관에서 나오는 어떤 암행어사라고 표현을 할게요. 이런 암행어사가 나오는 걸 갖다 상당히 꺼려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 부분에 따라서 과태료를 갖다가 부과될 수 있고요. 돈을 갖다가 되레 벌금을 갖다 많이 낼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첫 번째, 고용노동부에서 어떤 노무관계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근로감독관이 나와서 권고를 갖다 하고 그게 시정이 안 됐을 때는 과태료를 갖다 부과를 합니다. 그래서 취업규칙, 근로계약서, 기타 등등의 노무 관련된 정비도 좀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회사 입장에서는 국세청에서 어떤 세무조사가 나왔을 때 조사관에 대한 부분이 나오면은 기본적으로 많이 좋아라 하지 않습니다. 이 또한 회사를 갖다 운영하는 부분에 있어서 세무조사를 갖다 받는 부분이 됐을 때 좋아할 만한 대표는 한 명도 없겠죠. 근데 여기에 더불어서 최근에 2020년 이후에 산재예방지도과에서 어떤 제조업 근로 그런 현장을 갖다 방문했을 때 문제가 되거나 어떤 상황에 대해서 준비가 안 됐을 때 과태료를 갖다가 매기는 부분이 더 추가가 돼서 사업체를 갖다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은 이런 각각의 정부기관에서 나오는 암행어사에 대한 이런 대상자를 갖다가 상당히 준비를 갖다가 잘 하셔서 대처를 갖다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산재 관련된 문제가 생겼을 때, 산업재해가 생겼을 때는 산재예방지도과에서 점검이랑 불시점검이 나오는데 이 기준은 산재사고가 2건 이상 발생이 되면 점검에 대한 방문이 나온다고 합니다. 즉 근로자의 안전보장, 위험의 외주화 방지, 안전보건의 책임 강화, 이 세 가지에 대한 어떤 필두로 해서 특히 더 강화된 부분이 근로자의 안전에 관련된 부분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립니다. 네, 특히 작업 현장에 대한 안전보건 표시는 좀 다양하게 있는데요. 이 부분이 어떤 점검이 나왔을 때 잘 되어 있는지, 어떤 보고서는 잘 작성을 해서 상황에 따라서 제출을 갖다가 하는지에 대한 부분도 한번 꼼꼼하게 따져보는 부분입니다. 즉 안전보건 표지에 대한 예지 관련된 부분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얘기가 좀 있죠. 기본적으로 그 상황이 남 얘기였을 때 문제가 안 되지만 내가 그런 상황이 됐을 때는 상당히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신규 규정에 대한 부분이 처음에 나왔을 때는 크게 생각하지 않는데요. 이걸 갖다가 본인이 직접 경험을 갖다 해서 불이익이 생겼을 때는 또 얘기가 좀 틀려집니다. 즉, 아까도 말씀드린 2020년 1월 16일에 산업안전보건법에 대한 28년 만에 전무 개정이 지금 시행이 됐고요. 그리고 올해죠. 올해 1월 16일 이후부터 물질안전보건 자료 관련된 규정이 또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드리고자 하는 얘기는 그 관련된 내용보다는 제조업의 어떤 위주의 그런 대표님들이 올해 1월 1일부터 이런 대표이사의 안전보고 계획 의무 수립 관련된 부분이 의무화가 됐습니다. 의무화가 됐다는 얘기는 이거에 따른 사항이 안 됐을 때는 페널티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 제대로 알고 준비를 갖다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도래가 된 것도 현실입니다. 2020년 전면 개정된 산업안전보건법은 175조의 조항과 21조의 부칙으로 상세 관련된 내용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는 여러 가지 사항이 좀 복잡하게 많이 있는데요. 거기에 기본적으로 시행을 갖다 안 했을 때에 대한 과태료에 대한 최대 기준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즉 상시 근로자 50명 이상부터 100명 미만까지는 최대 어떤 이런 산업 안전관리에 대한 부분에 좀 위반이 됐을 때는 50명 이상 한 10억에서 최대 100명 40억까지 과태료를 부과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명 이상, 여기는 최대 3억까지, 그리고 50명 미만은 최대 10억까지 과태료를 갖다 낼 수 있는 기준 금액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시 근로자가 마지막으로 10명까지는 최대 3억까지 문제가 생겼을 때 과태료에 대한 지급 기준을 명시를 갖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 대해서 위반이 됐을 때 위반 행위별 과태료가 1차, 2차, 3차로 나눠지는데요. 이게 1차, 2차, 3차에 따라서 그런 부분이 아니라 이게 누적치에 대한 부분이 그렇습니다. 즉 여러 가지 조항 중에 대표적인 조항을 갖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회사의 안전 및 보건에 관한 계획을 이사회에 보고하지 아니하거나 승인을 받지 않은 경우 같은 경우는 1, 2, 3차에 따라서 각각 1,000만 원의 과태료를 갖다 부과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제10조 상항, 3항 후단의 인한 위반에 관련돼서 관련 수급인에 관한 자료를 갖다 제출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제출한 경우, 이게 발각했을 때는 1차 1,000, 2차 1,000, 3차 1,000만 원의 과태료를 각각 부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전보건관리 책임자를 갖다 두지 않거나 안전보건관리 책임자로 하여금 업무를 총괄하도록 하지 않은 경우 같은 그런 사업장 같은 경우는 1차에 500, 2차 500, 3차 500, 즉 금액이 작게는 뭐 300에서 몇천만 원까지 있는데요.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내 사업장이 이런 과태료를 갖다가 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과태료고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용자 입장에서는 근로자를 갖다가 어떻게든 보호를 갖다 해야 되는 그런 책임이 있는 그런 사항이 먼저이겠죠. 네, 그렇다면 산업안전보건법 관련된 강화로 인해서 내 사업장이 어떤 관리자를 갖다가 두어야 하는지에 대한 조건을 갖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즉 산업안전보건법은 특히 이 관련된 부분은 17조 그리고 19조가 해당이 됩니다. 첫 번째로 이제 19조 안전보건관리 담당자 관련된 지정 기준이나 선임 기준을 갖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건 담당자입니다. 관리자가 아닙니다. 즉 사업주는 사업장의 안전 및 보건에 관하여 사업주를 갖다 보좌하고 관리 감독자에게 그 지도 조언할 수 있는 업무를 갖다 수행하는 사람을 두어야 합니다. 이 사람을 산업 안전보건관리 담당자라고 합니다. 두 번째, 안전보건관리 담당자를 갖다 두어야 하는 사업의 종류와 사업장의 상시 근로자 수, 이 부분은 대통령령으로 전하는데 이 부분은 다음 장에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즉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업의 종류 및 사업자 근로자에 대한 해당하는 부분의 업무에 대한 상세 부분도 제가 다음 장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전장에서 말씀드렸던 안전보건관리 담당자 선임 기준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총 이런 해당이 된다고 했을 때는 우리 대표님들은 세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즉 2019년 9월 1일 산업안전보건법 개정에 따라서 제조업, 특히 지금 제조업이죠. 제조업을 갖다 영위하는 상시 근로자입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상시 근로자 20명에서 50명 미만의 사업장에서는 반드시 안전보건관리 담당자, 관리자가 아닙니다. 담당자를 갖다 선임하여 이 부분에 대한 작성 그리고 사항에 따라서 상태보고서 작성 및 노동부에 신고를 갖다 해야 되는데 이 부분도 좀 차이가 있습니다. 즉 첫 번째, 세 가지 중에 선택을 갖다 해야 되는데요. 안전보건관리 담당자는 첫 번째, 산업안전기사 관련돼 가지고 기사 자격증이 있는 직원을 갖다 채용을 해서 뭐 관리를 갖다 하는 방법이 있고요. 뭐 이런 산업안전기사를 갖다가 따로 채용을 갖다 하면 고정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는 좀 단점이 있죠. 두 번째, 요거랑 전혀 관련이 없는 직원을 갖다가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의 직무교육, 즉 24시간을 갖다가 2년마다 갱신을 갖다가 해서 교육을 갖다 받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요. 직원을 갖다 이렇게 직무교육 갖다 수료해서 담당자로 선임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좀 전문성이 좀 결여가 되고 뭐 점검시 불안한 부분이 분명히 좀 있겠죠. 마지막 세 번째로 전문기관을 갖다 대행을 갖다 시키는 방법입니다. 대표님들이 세무사를 갖다 기장대행을 갖다가 뭐 그렇게 사용하시는 것처럼 이런 안전보건관리 관련된 전문기관, 그런 법인의 대행을 맡기는 그런 방법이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비용적인 측면이나 뭐 세금계산서 발행이 되니 또 전문성 우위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특히 더 도움이 되죠. 즉, 이 전문기관을 갖다 대행을 하게 되면은 매달 상태보고서 작성 및 이런 부분을 갖다 노동부에 신고를 갖다 해야 되는 그런 좀 조항이 있고요. 두 번째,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직원들에 대한 직무교육을 갖다가 선임을 해서 24시간 교육을 갖다 받아서 하는 그런 상태가 돼서 이런 직원들 관련된 부분을 선임을 했을 때는 상태 보고서 및 뭐 노동부 신고에 대한 어떤 그 권고사항이 없습니다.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장에는 19조에 대한 부분을 갖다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엔 17조 항목 관련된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안전관리자를 갖다가 선임하는 조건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즉, 안전관리자를 갖다 두어야 하는 사업장의 어떤 종류와 그리고 상시근로자의 수, 그 조건을 다음 장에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관련된 부분은 전장에 했던 어떤 담당자보다는 더욱 좀 강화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즉, 선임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무조건 기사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 아니면 위탁 대행 업체를 갖다가 선임을 해서 하는 두 가지 방법 이외에는 지금 없습니다. 즉, 볼까요? 즉, 조건이 제조업, 임업, 하수처리업 외, 즉 상시근로자 50명 이상 그리고 500명 미만의 사업장은 안전보건관리 책임자를 두어야 한다는 항목이 19조에 나와 있습니다. 즉, 예를 들어 제조업 같은 경우는 상시근로자 50명 이상 500명 미만의 사업장은 안전관리자를 갖다 둬야 하고요. 또한 제조업 종류에 따라 상이하지만 제조업의 경우는 상시근로자 50명 이상 또 50명 미만의 사업장은 안전관리자를 갖다가 선임하는 거 별도로 보건관리자도 좀 두어야 한다는 좀 규정이 있습니다. 각각입니다. 그래서 아까는 담당자가 아니라 관리자, 즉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의 선임 기준을 갖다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즉 안전보건관리자 선임은 반드시 기사 자격증이 있는 사람을 갖다가 선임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전문 대행사를 선임해서 관리케 해서 위탁을 갖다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더해서 이 관련 학과를 갖다 나온 직원이 있다면 이런 안전관리자로 직원을 갖다 채용을 해서 하는 방법이 추가로 하나 더 있습니다.
네, 드디어 마지막 장입니다. 제가 전장까지는 제조업 베이스 위에 어떤 임업 그리고 하수처리업 관련된 부분에 대한 어떤 안전관리자 그리고 담당자에 대한 선임 기준을 갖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 마지막 장은 그런 업종을 갖다가 상관하지 않고 매년 또 경우에 따라서 뭐 3년에 한 번씩 또 상황에 따라서 꼭 신고해야 되는 부분, 이게 안 됐을 때 뭐 과태료 처분에 대한 부분이 또 해당이 되는 부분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즉 첫 번째 위험성 평가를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 근골격계 유해 요인조사, 그리고 세 번째 유해 위험방지 계획서 제출을 갖다 해야 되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 위험성 평가에 대한 부분은 이렇습니다. 이거는 뭐 업종에 크게 상관이 없는데요. 상시 근로자 5인 이상의 모든 사업장에 해당이 되고요. 이게 특히 어떤 위험성 평가에 대한 부분은 매년 1회 작성을 해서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 선임된 담당자가 작성을 해서 선임을 갖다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근골격계 유해 요인조사 같은 경우는 3년마다 작성을 갖다 하는데 상시 직원 5인 이상의 모든 사업장, 여기서 모든 사업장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사무직 직원만 있는 데는 해당이 안 됩니다. 참고로 이 부분도 좀 해야 되는데 이게 할 때마다 건별로 이 case by case입니다. 금액을 갖다 상당히 많이 요구하는 그런 위탁 대행업체도 있는 반면에요. 이게 지금 기준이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세 번째, 유해 위험 방지 계획서 같은 경우는 이 제조업만 해당이 됩니다. 즉 예를 들어서 설비 관련된 부분에서 한전의 전기계약, 계약 전력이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 고지서에 보면은 300kW 이상을 갖다 제조업의 어떤 계약 전력 갖다가 설비를 갖다 시공을 해서 착공을 갖다 해야 되는 업체라면 착공 15일 전에 그 한국산업안전공단에 신청을 해야 됩니다. 이게 신청을 안 하면요, 몇 천만 원의 과태료를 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조차도 모르고 이런 300kW 이상을 갖다가 계약 전력 갖다 쓰는 제조업체 같은 경우는 이 유해 위험 방지 계획서를 갖다가 전혀 모르는 대표님도 상당히 많습니다. 참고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뭐 짧은 시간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산업안전 관련된 어떤 근로자의 어떤 안전 이런 강화법으로 인해서 제조업체 대표, 특히 어떤 사업체를 갖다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이 꼭 선임을 해서 관리해야 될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무사는 다 기장을 갖다 맡겨서 매달 얼마큼 지불을 하고 세무사를 갖다가 사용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런 안전관리자에 대한, 특히 제조업 위주로 했을 때 안전관리자에 대한 부분은 특히 더 많이 강화되진 않았지만 올해부터 특히 강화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특히 더 준비를 통해서 특히 낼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불상사가 없었으면 하는 마음에 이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궁금하시거나 상담 관련된 부분이 있으면 위 전화로 전화를 갖다가 편하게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장시간 들으셔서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